안녕하세요, 네스입니다. 제가 오늘 다대포에 있는 바닷가에 왔는데요.
다대포 해수욕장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왔는데 여기는 지금 걸어가는 길이고 진짜 바다는 저쪽에 있습니다. 그럼 바다로 고고싱! 이란다. 여기 곤충 많겠다.
야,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나룰상님.
네. 아, 뭐냐.
어제 비가 그렇게 많이 오더만은.
아, 여기 곤충 많겠다.
갑시다.
아빠 여기 물고기 있어?
물고기 지금 모르겠다, 있을런지.
바다로 왔는데 여기 해변가거든요. 여기서 한번 깨랑 곤충 여러 가지 곤충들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쪽으로 가시죠.
네. 깨. 그게 우리 목표입니다. 깨.
나룰상님, 오늘 무슨 날이에요?
에? 네. 아, 오늘은 내하루 일상의 엄마와 리얼라이프님의 결혼기념일입니다.
맞습니다. 결혼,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내일이 저희 결혼 십 주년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내일입니다. 네, 십 주년. 그래서 이렇게 결혼 십 주년을 맞이해서
예.
야, 저쪽 쪽으로 가면 깨 같은 거 엄청 많겠다.
원래 어디 여행을 좀 가려고 했는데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아무 때도 못 가게 돼서 그냥 이렇게 주변에 둘러보고 그냥 막
네. 아, 근데 제가 크로스를 신었는데 모래가 엄청 들어요.
저쪽으로 갑시다.
네. 그러면 바닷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야, 오늘 진짜 시원하네.
아, 시원하다.
그죠?
지린내도 안 나고.
야, 여기 활용이 될 것 같고 푸른 오면 난리 나겠다. 지금 강아지들.
음, 하영.
다음에 시간 나면 저쪽에 둘레길 있는 것 같은데 저쪽에 한번 가볼게요.
이제 여기서부터 한번 깨가 많으니 한번 찾아봅시다.
예.
이런 곳에는 깨가 많습니다. 깨, 깨, 깨. 나 다리 벗어. 아빠 여기서 한번 움직이는 깨 같은 거 한번 찾아보자.
예, 찾아보세요.
아? 엄마 안녕. 어, 아빠 여기 개구멍 있어. 왜 개구멍 있어?
음. 손 넣어갖고 살살 해봐.
봐봐.
여기가 진짜 개구멍이다. 여기 겁나게 구멍이다. 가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글쎄, 조개 껍데기 아니야?
뼈인가? 아, 조개 껍데기 맞아.
다대포에 거의 일 년 만에 왔는데, 아, 오늘 막 사람도 별로 없고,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도 별로 없고 너무 좋네요. 우리 아들도 좋아하고. 우리 아들이 오늘 저기 게 한번 잡아보려고 장비까지 다 챙겨왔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날 좋네.
내 아들상님 어머니는 이런데 발 담그고 하는 거 정말 싫어하십니다.
네.
저기 올라 못 올라가겠더나.
여러분들, 제가 해수욕장에서 얼추 다 놀고 왔는데 이제 맛있는 장어 먹으러 갈 겁니다. 그리고 게는 못 잡았습니다. 아니, 구멍은 다 팠는데 안 나오네요.
다음에 또 한번 잡아봅시다.
네.
여기 게 많거든요. 맘만 먹으면 잡을 수 있어요. 오늘 지금 이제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돼서.
근데 마음 먹었는데 왜 못 잡았습니까?
아니, 지금 우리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돼서 그냥 나왔잖아요.
안녕. 여러분 안녕.
그리고 여기는 물고기 같은 것도 엄청 많습니다.
예. 그럼 밥 먹으러 고고씨.
여러분들, 제가 물놀이를 마치고 장어집으로 왔는데 양산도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양산이 아닌데 양산도라고 되어 있네요.
예, 장어구이 전문점이에요.
그냥 이름이. 네, 여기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까요?
예, 여기 숯불에 굽는지 연탄에 굽는지 그릴이 있고요. 어, 밖에는 view가 이렇습니다. 바로 앞에 바다 view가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아, 예쁩니다. 바다가. 이 바다에는 비린내가 많이 안 납니다. 바다치고는. 그쵸?
예.
그리고 막 쓰레기 같은 것도 안 버려져 있고 친구들이나 막 그런 사람들이랑 가족들이랑 놀러 오기 딱 좋습니다.
다음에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모시고 이렇게 오자.
네, 다음에는 삽 같은 것도 들고 와서 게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바다 왔을 때 목표는 항상 게. 근데 게를 잡고 나면 뭘로 바뀐다? 물고기로 바뀐다. 네.
그러면 일단 식사 나올 때까지 기다려 봅시다.
네. 아까 그러다가 열 때문에 핸드폰 빠진.
자, 장어가 지금 나왔습니다. 한 삼 인분인데 어, 살짝 초벌구이 해갖고 나왔고요.
어, 여기다.
소스가 똑같은 소스인가요? 리얼라면님?
아니, 달라요. 하나는 살짝 맵고, 하나는 간장 베이스, 데리야끼 맛 약간, 약간 나던데.
저거는 이거에 맵고 이거 안 맵고. 데리야끼 어 좋네요.
음.
지글지글 구워줍니다. 약간 칼달함을 따오겠습니다.
오늘 메아루일상님 어머니께서 장어구이가 너무 먹고 싶다고 며칠 전부터 막 말씀하셔가지고 같이 오게 됐습니다.
갑니다.
자, 어느 정도 익었고요. 요거 하나 다 익었습니다.
이거요?
메아루일상님 일단 맛리뷰만 하고 끊고 이제 먹을게요.
여러분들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찍.
비주얼 한번 보여주세요. 오케이.
음, 어, 와, 입맛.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게 뭔 맛이지? 아, 너무 맛있어. 아, 와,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맛. 와, 진짜 맛있습니다. 와.
자, 장어가 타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었어요?
네.
장어탕까지, 장어 먹고 장어탕까지 깔끔하게 먹었죠?
네, 처리했습니다.
마스크 벗고 여기서 안 들려요.
처리했습니다.
예. 여긴 어딥니까?
여기 다대포 해수욕장입니다.
예. 아, 진짜 시원하다, 오늘 날씨, 어째.
네, 쓰레기가 조금 떠다,
여, 여 뒤로 산책로도 잘 돼 있는 모양이네.
쓰레기가 좀 떠다니긴 하는데, 그래도 뭐, 우와.
응. 야루사님 이제 클로징 멘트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맛있게 먹었으니까, 모두 모두, 바이!
바이.